태초에서 지금까지 나는 이 땅을 지켜왔습니다. 누군가는 나를 이 땅의 역사라고 부르고 누군가는 나를 이 땅의 기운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이 땅의 겨울에 뜨거운 열정과 낭만을 불어넣었기 때문이고 사랑의 홀씨가 되어 수많은 인연의 꽃을 피웠기 때문이며 세계인의 축제가 되어 세계 평화의 위대한 불씨를 살렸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제 8개의 숲과 길을 품으려고 합니다. 살아 천년, 죽어 천년을 사는 천년 주목의 생명력과 모든 걱정과 근심을 씻어내는 고해 주목의 치유력을 바로 당신에게 돌려주려고 합니다. 나는 간절히 바랍니다. 이 땅의 명산으로 기억되기보다 당신의 영산으로 기억되기를. 나는 발왕산입니다. 최초의 스키장에서 최초의 리조트까지 대한민국의 동계 스포츠가 시작되고 대한민국의 휴식과 레저 문화가 탄생된 곳. 겨울 연가에서 도깨비까지 수많은 한류 드라마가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세계를 열광케 한 한류 문화가 탄생된 곳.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북미 정상회담까지 페어플레이를 펼칠 수 있도록, 세계 평화에 이를 수 있도록 평화의 기운을 불어넣은 곳 발왕산. 발왕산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영산으로 거듭나려고 합니다. 발왕산 정상, 수천년 수령의 주목과 마유목 등이 가득한 주목치유 숲길.
마더스 워터가든과 자생조리대 군락지를 품은 엄홍길, 피톤치드가 풍부한 독일 가문비나무 치유숲 등 8개의 숲과 길을 새롭게 조성하여 지친 이들에게는 치유력을, 꿈을 품은 이들에게는 생명력을 어머니의 품이 되어 나누려고 합니다. 거대한 자연으로 인간을 압도하기보다는 모든 생명에게 따뜻한 어머니의 품이 되고 자연의 질서와 조화로 탄생의 기운이 샘솟는 영산. 발왕산은 바로 그런 당신의 영산입니다. 나는 발왕산입니다.